저는 나이는 40살이고 송파구에 사는 박세현입니다. 저는 겨울철보다 여름철에 그 증상이 나타났었고요. 상처가 나면 아물어야 되는데 아무지 못하고 퍼지는 게 이제 지속되어서 피부과를 먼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피부병 위치는 여기서부터 이제 요 팔꿈치 위주로 요 부분이 이제 발병이 됐었고 이쪽도 발병되었습니다. 저는 이제 팔에 상처가 나가지고요. 예, 팔 주변으로 많이 이제 진물이 나고 그랬습니다. 여름만 되면 심해졌고 온도가 이제 덥고 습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올라오게 되더라고요. 상처 부위에 열감이 이제 올라오면서 그 피부가 뜨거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나 선풍기 옆에서 <laughs> 계속 있었던 걸로 기억되고 있습니다. 일단 제일 힘든 점은 이제 여름철에 샤워나 목욕을 해야 되는데 상처 부위에 물이 들어가면 따끔거리고 심할 때는 고름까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고 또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도 많이 힘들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상처 부위를 보고 좀 안 좋은 인상을 <laughs> 남길까 봐 좀 그 부분이 많이 힘들었습니다. 피부 전문 한의원을 위주로 찾아보다가 온라인으로 검색하고 문의 전화를 한 다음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원장님께서 이제 저를 원장님 말씀을 잘 듣고 이제 생활 식습관이나 이제 치료 과정을 잘 따라와 준다면 몇 개월 이내로 이제 호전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왜 이런 피부 질환이 저에게 왔나 그 원인을 좀 알고 싶었습니다. 가장 큰 비중이 이제 음식을 조절 못해가지고 피부염이 발병한 거라고 설명해 주셨고요. 유기농으로 된 그 고기만 섭취하고 계란도 유기농으로 된 계란만 섭취하고 이제 채식을 많이 하게 되면 병이 많이 나아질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자외선 치료를 꾸준히 받았었고요. 침 치료도 받았고 한약하고 유산균을 꾸준히 복용하니까 몸 상태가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습니다.
네, 활동적이게 됐고요. 제약이 많았었는데 이제 활동을 많이 할 수 있었고, 이제 목욕이나 샤워하는 부분에서도 편한 점이 있었고, 가장 좋았던 건 이제 운동을 한다는 거죠. 왜냐하면 많이 움직일 때마다 땀이 이제 상처 부위로 스며드니까 운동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이제 다 나으고 이제 운동을 하게 되니까 그 점이 좋았었습니다. 일단 치료 과정을 믿으시고 원장님 말씀도 잘 듣고 먹는 걸 잘 조절하면서 선식과 유산균을 꾸준히 섭취한다면 틀림없이 나아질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원장님 덕분에 이제 피부병도 완치되고 유산균 선식 잘 먹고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. 원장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다.